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에, 국감이 사실상 오늘과 이십육 일 이제 마지막인데, 에, 물론 겸임 상임위인 정보위와 여가위 또 운영위는 십일월 사일까지 있겠습니다만은 국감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확인 종합 국감을 앞두고 그 사이 국감 평가 점검도 하고 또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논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어제는 대검 국감이 있었고 박순철 남부지검장이 이 울분에 찬 사직의견을 남기고 사직을 했습니다. 어제 대검 국감을 통해서 새로운 사실들이 몇 가지 나왔습니다. 검찰총장이 이 법무부 장관의 부하냐 아니냐가 논란이 됐습니다만은 추미애 장관의 이야기대로 부하라면 부하 두 사람에게 들이받치는 수모를 법무부 장관이 겪은 거죠. 그리고 그 부하들로부터도 당신이 위법이다, 사실과 다른 걸 가지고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고 어, 들이받친 건데, 보통 사람 같으면 부끄, 부끄러워서라도 어, 박순철 남부검사장이 아니라 추미애 장관이 그만둬야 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민주당은 어, 갑질을 없앤다고 을지로위원회를 만들어 있는데 법무부 장관이 법에도 없는 권한 가지고 어, 검찰총장에게 수없이 갑질한다는 것이 어제 감사 결과 밝혀졌습니다. 아, 우리 의원님들은 어, 팩트에 근거해서 아주 품위 있게 잘 법사위 국감을 이끄는 반면에 민주당 의원들은 일구이연, 표리부동, 궤변의 전형을 국민들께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 추미애 장관께 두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 이미 이 검찰을 파괴하고 정권을 지키는 공이 높으니 그만하면 만족함을 알고 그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 수사 못하도록 막은 일, 또 환경부 블랙리스트 수사한 사람들 전부 내친 일, 권언유착 사건 때 한 일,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서 이미 정권의 공을 세울 만큼 세웠습니다. 족함을 알면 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이 한국 영화에 나오는 고마해라 마이했다 아이가, 이 말로 추미애 장관께 다시 한번 강력한 충고를 합니다. 우리 정책위 의장님.
네. 좀 더 말씀하시죠. 네. 네, 원내대표, 원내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제 어, 법사위에서 검찰총장에 대한 여당 의원들의 어, 참 행태는 목불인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국감장에서 어, 그렇게 칭찬하던 검찰총장을 마녀 사냥의 수준으로 공격을 하는 것으로 보고 참 이게 에, 누구를 위한 국감인지 하는 생각이 다시 들었습니다. 어, 민주당 의원들은 선택적 정의라든지 또 대통령과 판단이 다, 다르면 뭐 정치로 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좀 공격을 했는데 도대체 무엇을 감추려고 검찰 수장을 그렇게 난도질을 하는 건지 상식적인 수준에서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 더욱이 어제는 어, 우리 원내대표님이 에, 요구한 라임 옵티머스 특검 수사를 민주당 원내대표가 어제 거절을 했습니다. 어, 무엇이 두렵기에 진상규명 수단을 가로막는 건지 어, 의아할 따름입니다. 국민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감출 것이 없다면 떳떳하게 어, 정부 여당은 특검을 수용해서 국민적 의구심을 해소하고 어, 이 혼란을 수습하기 바랍니다.
어, 산업위에서 어저께 아주 충돌이 있었는데, 어, 감사원의 월성 일 호기 감사보고서, 어, 발표와 관련해서 탈원전에 대해서 재검토하고 월성 일 호기도 재가동해야지 되지 않느냐 하는, 어, 그런 입장을 표명한 것에 대해서 여당 의원은, 어, 이런 호의 수준을 넘어서 이제 방탄하면서 야당 의원들을, 어, 공격을 했습니다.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탈원전은 첫 단추부터 잘못 꼬였습니다. 그동안 육십여 년 이상 그렇게 힘들게 이뤄놓은 세계 최고의 기술 원전 산업을 어떤 과학적인 검토 없이, 검토 보고서 하나 없이 대통령의 환상과 잘못된 이념에 따라서 탈원전이 시작됐던 겁니다. 이 탈원전에 맞춰서 모든 것이 잘못 이루어진 겁니다. 월성 일 호기도 아시는 바와 같이 조작돼서 월성 일 호기는 폐쇄돼야 된다고 거기에 두드려 맞춰서 이렇게 폐쇄를 시켜놨습니다. 월성 일 호기를 재가동할 때는, 재가동할 때 칠천억을 들여서 재-, 어, 다시 보수하고 경제성과 안전성 모두 검토해서, 어, 이상이 없고, 어, 충분, 충분하다고 해서 재가동했던 건데 갑자기 이것을 이제 중단시켰던 겁니다. 아울러서 신한울 일 호기, 아, 신한울 삼, 사 호기, 삼, 사 호기가 한 삼십 퍼센트 진행됐었는데요. 어, 제작 비용의 삼천, 한 삼백억 정도, 공사 용역비에 천칠백억 정도, 약 오천억이 거기에 에, 투자를, 투자가 됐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이유 없이 제삼, 제팔 차 전력, 어, 수급 기본계획에서 일방적으로 그냥 제외해버리고 이듬해 중단을 시켰, 시켰습니다. 이대로 신한울 삼, 사 기도 끝까지, 끝끝내 이렇게 중단된다면 막대한 국민 혈세로 그 손실, 손해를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월성 일 호기도 재가동을 하지 않는다면, 어, 보수에 들어갔던 그런 막대한 예산이 사장되는 겁니다. 어, 정부에서는 지금, 지금이라도 탈원전 정책 폐지를 선언하고 원전 정상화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월성 일 호기 재가동뿐만 아니라 신한울 삼, 사 호기도 정상화시킬 것을, 어, 촉구를 합니다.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어, 망국의 탈원전 폭주가 지속되는 사이에 어, 우리 탈, 어, 원전 생태계는 다 무너지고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사장되고 어, 그 경쟁력은 이제 급격히 떨어질 것입니다. 그런 데에 대한 피해는 오롯이 모두 다 국민들이 지게 됩니다. 청와대는 더 이상 비겁한 침묵을 멈추고 원전 정상화라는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탈원전 정책의 실패에 원죄를 씻는 길입니다. 제가 조금 길게.
공개 발언하시, 예, 한기호 의원님.
국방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한기호 의원입니다. 우리 국방위원회는 당초 이십삼 일, 오늘입니다. 오전 판, 판문점 현장 방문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 피격 사건을 제대로 마무리 짓지 못한 상황에서 북한의 도발에 항의 한마디 못하고 대북 조급증에만 빠져서 판문점 관광을 다음 달부터 재개하는 문재인 정부의 북한에 대한 굴욕적인 모습에 비참함을 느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국방위원들은 판문점 방문을 취소하고 해군 이함대 사령부를 방문해서 전사 장병 위령탑에 참배를 하고 부대 현황 보고와 그리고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우리 국민 피격 사건에 대한 심도 있는 국정감사를 당 자체만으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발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 자체만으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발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